안녕하십니까. 토인비홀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토인비홀 이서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연속해서 찍은 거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. 자, 이번 주제는
네.
우리가 참 사는 게 힘들잖아.
네.
예, 고단하고.
네.
이서원 박사도 사는 게 늘 뭐 일이 잘 풀리는 것만은 아닐 테고.
아유, 아니죠. 네.
최근에 좀 가장 힘들었던 것은 또 무엇인지, 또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그런 상황들을 좀 이겨냈는지, 예, 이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형도 알다시피 지금 제가 제일 힘든 상황이에요.
음,
뭐냐 하면 사무실을 새로 내고 월세 걱정을 달마다 하고 있거든요. 그 공간에서 수입이 창출되지 않으니까.
음, 음, 음,
뭐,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. 경부선에서 번 돈으로 호남선의 적자를 메운다 하는 것처럼.
음, 음, 음,
뭐 사실 이 자리도 지금 돈을 안 주기 때문에 별로 흥미가 없어요. 근데 이제 돈 주는 자리 가서 돈을 받아서 그 월세를 메우는 그러다 보니까 아, 힘들다.
예, 예, 예. 음,
막상 내 사무실 공간만 있으면 돈이 자동으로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게 아마 보니까 교수 마인드인 것 같아요.
음, 음,
교수 따박따박 월급이 나오고 하니까 지금까지는 그냥 사무실이 없이 부르면 부르는 대로 가서 돈을 받았으니까 사무실 내면 내 쪽으로 다 오지 않을까.
그렇지, 그렇지. 음, 음,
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현실에 대해서 진짜 힘들구나. 이 자영업자가 이렇게 해서 피가 마르는구나.
어, 음,
그런 생각이 들면서 좀 울적해지고 우울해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사람들에 대한 원망도 생기더라고.
음,
아니, 내가 한다면 좀 오지 왜 안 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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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기관에서는 돈을 잘 주는데 왜 개인은 돈을 안 내나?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섭섭하기도 하고 원망도 되고 평소 그렇게 지냈으면 몇 명 데리고 좀 오지.
음, 음, 음,
본인도 안 오는데 무슨 몇 명을 데려와요. 그죠?
음.
그러다 보니까 항상 몇 달째 계속 적자를 보니까 힘들었거든요. 힘들었는데 형이 예.
나는 우리 이제 한동안 좀 우리가 만나는 게 뜸했을 때 나는 돈 잘 버는 줄 알았어.
네.
나가서 그냥 뭐 강연을 하면 막 2, 300만 원씩 받고 그래서 돈 많이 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예, 보니까
아니 다른 데서 벌어서 이쪽에 메우려고 그랬죠. 네. 네. 딱 한 번 그렇게 받은 적이 있어요.
예, 예, 음,
<laughs> 그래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. 그런데 내가 이렇게 나보다 훨씬 힘든 사람들을 상담해주는 사람이거든요.
음, 음,
그 사람들한테는 힘을 내라고 얘기하면서 나한테는 좌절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전공을 참 잘했다, 상담을 잘했다.
어, 어,
남한테 하던 얘기 나한테 하면 되잖아 하고 생각을 어느 날 하게 됐어요.
음, 음, 음,
그랬더니 갑자기 이 힘든 것이 다르게 바뀌더라고요.
음, 음,
그게요, 힘든다는 말이 형 무슨 말인지 알아요? 박노해 씨가 그러더라고. 힘든다는 말은 힘이 들어온다는 말이래요.
음,
그거 진짜 말 장난 같지만 굉장히 생각할 게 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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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죽겠다도요, 길게 발음하면 죽게 있다가 되거든요.
음,
이 힘든 것이 다 죽게 뜻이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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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서 죽겠다, 죽게 있다 이러면은 죽겠다가 되거든요. 그렇잖아요.
어, 어,
그래서 힘든다는 건 힘이 들어온다는 말인데, 그래서 생각해 봤더니 이제야 현실의 민낯을 너에게 보여주노라 이러시는 것 같은 거예요.
음, 음,
진짜 고민을 한번 해서 여기서 살아남아 봐라.
음, 음,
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종종 저를 생각하면 도마 위에 생선 같아요.
음,
도마 위에 생선이 칼 무서워하겠어요?
음, 음,
뭐든지 해볼 수 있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막 아이디어가 막 샘솟는 거지.
음, 음,
어떻게 하든지 이걸 살려야 된다. 죽일 수는 없다. 살려야 된다.
음,
그랬더니 막 여태 생각 못했던 게 절실하게 막 이런저런 것들이 생각나고 공부하는 방법 뭐가 될까?
음,
어디 가서 배워야지. 뭐 이런 것들이 처음으로 생겨나는 거예요.
음, 음.
58에. 예.
간절함이.
간절함이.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만약에 이게 좀 풀려서 돈을 벌게 되면 지금과 같은 이 에너지, 그 다음에 뭐든지 해보려고 하는 이런 자유로운 기운, 그 다음에 깊이 생각하는 이런 거, 이런 게 그리워질지도 모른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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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돈은 들어오는데 이런 자유로움은 없을 거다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
그런 생각이 드니까 어쩌면 내 인생에서 이 시기가 가장 행복한 시기일지도 모른다 하는 생각으로 힘이 들어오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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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좌절하지 않게 되고 오뚜기처럼 딱 일어나서 아 지금도 좋은 시기고 나중에 돈 벌 때도 좋은 시기야.
예,
그러니까 서원아 좌절하지 말고 즐겨. 마음껏 에너지 내고 생선 위에 도마 위에 생선처럼 펄떡펄떡 뛰어.
예,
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최근에 책도 한 권 초안을 탁 써서 내고요. 안 팔리면 어때? 일단 써보는 거야.
어,
두 번째 책 또 써. 다음에는 바빠서 못 써. 지금 시간 있을 때 써. 뭐 이렇게 되면서 이 시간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 가지 할 수 있고, 그래서 바쁜 척만 하지 말고 선희 형한테도 가, 찍어!
음, 음,
뭐 이런 생각 드니까 여기 온 거 아니에요.
음,
그래서 야, 힘이 들지만 역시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시선을 어떻게 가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. 내가 늘 그 얘기를 상담받는 분들한테 했는데 나한테 적용을 딱 했더니 힘들다는 것은 힘이 들어온다는 거다. 그 말 한마디가 저를 다시 살려낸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지금 그런 마음으로 좀 살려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지. 안 그러면은 딴 게 힘들었다고 거짓말하고 있을 텐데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.
그렇네.
네.
음,
이상 보고 끝. 네.
음. 돈 들어올 때까지는 <laughs> 밥은 내가 살게.
<laughs> 이런 좋은 일이 또 있네. 이런 좋은 일이네. 이 대중 앞에 약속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약속?
예, 그러니까.
네, 약속. 오케이. 도장 찍고요. 복사하고. <laughs> 아이고 참 고맙습니다.
예,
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할 줄은 몰랐는데 또 좋은 질문 해주셔서.
네, 예, 예. 그러니까, 아, 상담을 한 것처럼 또 참고 기다리고 또 그걸 기회로 해서 내가 그래 해볼 수 있는 거를 다 해보는 음, 음.
그거예요. 다 해보자. 다 해보자.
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법들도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보게 되고, 그래서 또 희망도 보게 되고,
나오게 되고, 네. 맞습니다.
네, 좋은 얘기 감사합니다.
화이팅입니다. 네.
네, 여러분들도 우리 이서원 박사 얘기 듣고 힘을 내기 바랍니다.
화이팅! <laughs> 네.
파이팅!
화이팅!
네.
예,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뵐게요.